교육부의 대학 구조개혁 평가에서 도내 세 곳의 대학교가 최하위 그룹인 이 단계 평가 대상에 포함됐습니다. 최종 평가에서도 같은 등급을 받으면 부실대학이라는 오명과 함께 혹독한 구조조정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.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교육부는 대학 구조개혁 일 차 평가를 통해 상위 그룹인 A, B, C 등급과 하위 그룹인 D, E 그룹으로 나눴습니다. 이 가운데 도내 세 개 대학이 하위 그룹에 포함됐습니다. 설마 했던 대학들은 준비가 미흡했던 점을 인정하면서도 깊은 충격에 빠졌습니다.
정성평가가 저 지난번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게 좀 부족한 건가요? 어떻게 된 건가요?
어, 그랬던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. 그 부분에 조금 이슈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이들 대학은 오는 십이일까지 이의 신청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달 말까지 중장기 발전 계획과 교육과정, 특성화에 대한 대학 자체 평가 보고서를 제출합니다. 그리고 칠월 둘째 주에 현장 방문 평가를 받게 됩니다. 이 과정에서 하위 그룹 중 십 퍼센트는 상위 그룹으로 승격됩니다. 전국적으로 서너 개 대학만 구제된다는 얘기입니다. 일, 이 단계 평가를 합친 최종 성적표는 팔월 말에 나옵니다. 이 때문에 대학들은 사활을 걸고 마지막 평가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
아직 뭐 좀 원인 분석을 하는 중이고요. 최종 그 결과는 팔월 말이니까 그때까지 단계 단계별로 어, 최선을 다해서 뭐 좋은 결과를 가져와야죠. 뭐.
여기서도 디 이 등급을 받은 대학은 내년도 재정지원사업 참여 제한과 함께 학자금 대출이 제한됩니다. 특히 대학 구조개혁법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디 등급은 평균 이상의 정원 감축을, 이 등급은 대폭적인 정원 감축을 해야 합니다. 존립마저 위협받는 구조개혁 파고에 도내 대학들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.